이 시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35장 16절에서 34절입니다. 민수기 35장 16절에서 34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악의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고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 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 40년째 되던 해의 후반기에 군인의 수를 계수했습니다. 민수기는 이에 대한 기록 이후 율법 준수를 강조함으로써 약속의 땅에서 정착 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후 여러 가지 기록 이외에 이스라엘 지파들이 차지할 땅 제비뽑기와 땅 분배를 위한 각 지파 책임자를 세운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어제 본문은 가나안 땅 분배를 위해 제비뽑기에 참여하지 않은 레위인이 거주할 48개 성읍과 각 성읍에서 레위인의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의 범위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48개의 성읍 중 6개 도피성에 관한 규례 중 서론적 부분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살인의 고의 여부에 따른 살인자의 도피성 수용 여부, 사형 집행을 위한 증인 관련 규정, 속전 여부 규정, 마지막으로 땅을 더럽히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습니다. 16절입니다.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17절은 돌, 18절은 나무 연장이 있습니다. 철, 돌, 나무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인 살인자는 도피성으로 피신하여도 보호받지 못한다는 규정입니다. 살인도구 세 종류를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데 이 세 종류의 도구만 해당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도구를 들고 사람을 쳐 죽인 사람은 고의적인 살인자에 해당합니다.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일 때 사용 가능한 도구를 언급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도구를 가지고 살인한 사람, 즉 고의 살인자에게는 반드시 사형을 집행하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사형 집행을 누가 할 수 있었겠습니까? 19절이 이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피를 보복하는 자가 사형을 집행할 수 있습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사법기관의 집행관이 아니며 피살자의 가장 가까운 친족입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는 고엘을 번역한 말입니다. 고엘은 기업을 물을 자, 속전을 치르는 자, 대속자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합니다. 고엘은 살인자에 대하여 사형을 집행할 수 있습니다. 고엘은 피살자의 형제나 아버지나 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친족 서열상 가장 가까운 사람이어야 합니다. 피살자의 형제가 있는데 사촌이 피해 보복을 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 규정은 아무나 살인자를 죽이지 못하도록 하는 규정입니다. 그리하여 무분별하게 피해 복수를 막도록 하셨습니다. 20절 21절입니다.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악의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앞의 규정이 도구를 이용한 고의 살인에 대한 처벌 규정이라면 이 규정은 증오에 따른 고의 살인에 대한 처벌 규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살인의 발단 원인으로 미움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미움으로 인해 살인 사건이 인간 사이에 발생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규정을 하나님께서 제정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사람이 미움을 억제하지 못할 경우 살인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미움이 일어날 때에는 그 미움이 사라지도록 주님의 마음을 가지도록 힘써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행위가 아닌 마음으로 사람을 죽여버리겠다고 증오심을 품는 것도 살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21절의 악의는 20절의 미움보다 더 강한 미움, 증오를 뜻합니다. 증오심이 아주 클 경우 20절의 경우와 달리 손으로도 사람을 죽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이성을 완전히 잃고 증오심에 불타 눈에 보이는 것이 없어 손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입니다. 이런 일은 사람을 단번에 쳐서 죽이는 것이 아니라 죽을 때까지 주먹으로 사람을 칠 경우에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이런 살인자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죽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죽이라는 표현을 쓰시면서까지 사형법을 제정하신 이유는 이런 살인사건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모든 살인사건에 대해 살인자를 사형에 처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우발적인 실수로 인한 살인, 즉 과실치사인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다음 구절부터 알려주고 있습니다. 22절 23절입니다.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살인사건이 악의가 없이 우연히 발생한 경우 살인자는 사형당하지 않는다는 규정입니다. 다만 악의가 없었고 우연히 발생하였음을 재판을 통해 증명해야 합니다. 과실치사 사건의 가해자 역시 살인자입니다. 전혀 죄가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고의 살인자와 달리 죽음은 면하지만 그 살인자 역시 사람을 죽였기에 처벌을 받습니다. 그 처벌이란 거주의 제한입니다. 제한된 거주지는 6개 도피성 중 하나입니다. 일종의 가택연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도피성 밖으로의 이동 자유가 없으며 거주 제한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24절부터 28절까지가 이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과실치사 살인자인 경우 도피성에서 연금되는 기간은 25절을 보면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입니다. 과실치사 살인사건 이후 대제사장이 그에 죽으면 바로 풀려날 것이고, 대제사장이 수십 년 이후에 죽게 되면 수십 년을 도피성 안에 갇혀 살아야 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과실치사 살인자가 기다리지 못하고 도피성 밖으로 나갔을 때에는 과실치사 희생자의 친족, 즉 피를 보복하는 자에 의해 보호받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창세기 9장 6절을 보면 사람의 피는 사람의 피로 갚아야 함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9장 6절입니다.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가 백성의 죄를 속죄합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 짐승의 피로 백성의 죄를 속죄하는 것과 달리 대제사장이 자연사로 죽더라도 대제사장의 죽음은 과실치사 살인자의 핏값을 대속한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어 흘리신 보혈로 죄로 인해 죽어야 할 죄인들, 우리의 핏값을 치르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죄의 몸이 자유의 몸이 될 수 있음을 예표한 것이 과실치사 살인자가 대제사장의 죽음으로 자유의 몸이 될 수 있다는 도피성 규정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죄인의 핏값을 치르지 않은 상태에서 죄인이 세상에 돌아다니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현실에 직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도피성이라는 피난처를 벗어난 과실치사 살인자가 보호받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반드시 사람의 핏값으로 갚도록 하셨습니다. 과실치사인 경우에도 대제사장의 죽음으로 죽은 자의 핏값을 치르게 하셨습니다. 소가 사람을 죽게 할 경우 소 주인은 속전을 내면 죽음을 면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죽인 자의 핏값은 속전으로는 갚을 수 없도록 하셨습니다. 29절부터 32절까지 내용이 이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고의살인이든 과실치사이든 속전을 받지 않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죽인 사람은 고의인지 과실인지를 확인하기 위해 증인 출석이 요구되는 재판을 받도록 했습니다. 30절을 보면 한 사람의 증인으로 살인자를 사형시키지 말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신명기에는 두세 증인의 말을 듣고 고의살인 여부에 따라 형을 집행하라고 합니다. 사형 집행을 신중히 행하라는 규정입니다. 억울하게 고의살인자로 낙인 찍혀 죽는 일이 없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사람의 핏값으로 갚도록 하셨습니다. 과실치사인 경우에도 대제사장의 죽음으로 죽은 자의 핏값을 치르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를 33절과 34절이 알려줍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피는 땅을 더럽힌다고 합니다. 피가 왜 땅을 더럽히겠습니까? 피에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피를 흘림으로 누가 그 생명을 앗아간다면 그 피가 땅을 더럽힐 수밖에 없습니다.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은 살인자는 반드시 죽이라는 앞 구절들의 규정을 재확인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땅은 어떤 땅입니까? 33절을 보면 너희가 거주하는 땅입니다. 너희는 이스라엘입니다. 34절을 보면 그 땅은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땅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이스라엘 택한 백성에게 선물로 주신 땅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거하시기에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땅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거주하는 땅은 누구의 땅입니까? 땅 주인입니까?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밟는 삶의 모든 영역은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땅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삶의 영역을 더럽히지 말아야 합니다. 땅만 그렇겠습니까? 우리의 몸이 누구의 몸입니까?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몸입니다. 우리의 몸을 더럽히지 않고 정결하게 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보혈을 흘리신 주님 안에서 생활해야 합니다. 사람의 피가 땅을 더럽히지만 인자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땅을 정결하게 합니다. 땅만 정결하게 하시겠습니까? 우리의 몸도 우리의 삶의 영역을 정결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의 보혈로 정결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주님의 제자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그 삶이 감사의 삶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피성이 되어주시고 영원한 대제사장으로서 죄를 대속하여 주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억울한 죽음을 원하지 않으시고 이 땅에서 존귀한 자로 살아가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지구촌에 무죄한 사람의 피가 흐르지 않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불의한 세력이 반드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받게 하시옵소서. 저에게 허락해 주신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선물이자 거룩해야 할 곳임을 잊지 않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주님의 제자다운 삶, 감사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